메시지성경 요한계시록 12장 2장은 하늘에 등장한 두 가지 중요한 상징으로 시작됩니다. 첫 번째는 해를 입고 달을 밟으며 12별의 왕관을 쓴 여인입니다. 그녀는 산고를 겪으며 해산하려 하고 있는데, 이는 이스라엘과 메시아의 탄생을 상징합니다. 두 번째 상징은 큰 붉은 용입니다. 일곱 머리와 10뿔, 일곱 왕관을 가진 이 용은 사탄을 나타냅니다. 이 용은 여인이 아이를 낳자마자 삼키려 하지만 그 아이는 하나님의 보호 속에 하늘로 데려가집니다. 용은 실패한 후 여인을 공격하려고 하지만 여인은 광야로 피신하며 하나님의 보호를 받습니다. 이후 용과 하늘의 전쟁이 언급되는데 천사 미가엘과 그의 군대가 용을 물리쳐 땅으로 추방시킵니다. 그러나 땅으로 내려온 용은 분노하며 여인과 그녀의 자손, 즉 하나님의 백성을 대적하려 합니다. 요한계시록 12장은 사탄의 패배와 하나님의 백성에 대한 보호, 그리고 성도들이 믿음으로 끝까지 견뎌야 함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메시지성경 요한계시록 12장 말씀으로 들어갑니다.
여자와 아들과 용.
하늘에 커다란 표징이 나타났습니다. 한 여자가 온통 햇빛으로 옷 입고 달을 밟고 서서 12별의 면류관을 쓰고 있었습니다. 그 여자가 아이를 해산하고 있는데 해산의 고통으로 크게 소리 지르고 있었습니다. 그 후에 앞선 것과 나란히 또 다른 표징이 나타났는데 화염 같은 거대한 용이었습니다. 그 용은 일곱 머리와 10개의 뿔을 가졌는데 일곱 머리에는 각각 하나씩 왕관이 씌워져 있었습니다. 그 용이 꼬리를 한번 흔들더니 하늘에서 별 3분의 1을 쳐서 땅으로 떨어뜨렸습니다. 그 용은 아이가 나오면 잡아먹을 태세로 해산 중인 그 여자 앞에 웅크리고 있었습니다. 여자가 아들을 낳았는데 그는 쇠 지팡이로 모든 나라의 목자가 되어 주실 분이었습니다. 그 여자의 아들은 하나님 앞으로 붙들려 올라가 하나님의 보좌에 안전하게 놓여졌습니다. 그 여자는 하나님이 마련해 주신 안전한 처소가 있는 사막으로 피신해 갔고 거기서 1260일 동안 모든 것을 제공받으며 편안히 지냈습니다. 하늘에서 전쟁이 벌어졌습니다. 미가엘과 그의 천사들이 그 용과 싸움을 벌였습니다. 용과 그 부하들이 반격했으나 미가엘의 적수가 되지 못했습니다. 그들은 흔적도 없이 하늘에서 완전히 축출되었습니다. 그 큰 용 마이너스의 뱀, 마귀와 사탄이라고 불리는 자, 온 땅을 미혹시켜온 자 마이너스이 내쫓기면서 그 부하들도 모두 그 용과 함께 아래로 땅으로 쫓겨났습니다. 그때 나는 하늘에서 들려오는 큰 음성을 들었습니다.
이제 구원과 권능이 우리의 하나님의 나라가 그분의 메시아의 권위가 굳게 섰다. 우리 형제 자매를 고발하던 자, 하나님 앞에서 그들을 밤낮으로 고발하던 자가 쫓겨났다. 우리의 형제 자매는 어린 양의 피와 그들의 담대한 증언을 힘입어 그를 이겼다. 그들은 자기 자신을 사랑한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를 위해 기꺼이 죽고자 했다. 그러므로 기뻐하여라, 오 하늘아, 거기에 서는 모든 이들아. 그러나 땅과 바다에는 화가 있으리라. 마귀가 단단히 작심하고서 너희에게 내려갔다. 그가 크게 추락해 떨어졌다. 그가 화가 나서 미친 듯이 날뛰고 있다. 이제 시간이 많지 않다는 것을 그도 알기 때문이다. 그 용은 자기가 땅으로 내쫓긴 것을 알고서 남자아이를 낳은 여자를 쫓아갔습니다. 그 여자는 커다란 독수리 날개를 받아서 사막의 한 장소로 날아가 거기서 한때와 두 때와 반때 동안 그 뱀을 피해 안전하게 보호받으며 편안히 지냈습니다. 뱀은 그녀를 물에 잠기게 하여 익사시키려고 강물 같은 물을 토해냈지만 땅이 그녀를 도와서 용이 입에서 토해낸 물을 삼켜버렸습니다. 분을 이기지 못한 용은 그 여자에게 격노하여 그녀의 남은 자녀들, 곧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며 예수의 증언을 굳게 지키는 자녀들과 전쟁을 하러 나갔습니다.